나 왜 이렇게 인기쟁이야? 아아아아! 야, 날 너무 좋아해도. 아, 그래요, 그래요. 저 옴므 맞아요. 옴므예요, 저. 우리 다섯 명이면 무서울 게 없다고. 야, 한 명한테 총 다 쏠 거야? 뭐해? 일로와, 이 머저리들아! 미안하다, 가족들아. 내가 너희를 지키지 못했다. 부디 제이의 인생에서는 행복하게 살자. 어, 뭐야, 뭐, 뭐야, 안 올라가지고, 뭐야? 뭐야, 이거? 네, 안녕하세요, 옴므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모드는 네, 좀비 모드입니다. 좀비 모드. 네, 좀비가 이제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남는 모드인데, 네, 한번 저와 함께 좀비 세상을 파헤쳐 봅시다. Let's go! 아, 뭐야, 밖에 왜 이렇게 천둥번개가 많이 쳐? 아이씨, 나 비 오는 날 되게 싫어하는데. 옷, 옷, 옷을 갈아입자, 일단. 아유, 이러고 가면 일난다, 야. 회사 생활에는 정장이 딱이지. 뭐야? 어, 와이프네? 뭐야?
The things I do to look beautiful for you.
어, 아니야, 아니야. 어.
Things I do to stay solvent.
야, 왜 이렇게 피범벅이야, 와이프가? 뭐야? 왜 이래? 그리고 가만히 있지 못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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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오늘따라 좀 이상해요? 아유, 아유, 씨, 비가 많이 와. 아이. 안녕하세요. 아유, 뭐 이 사람도 왜 피범벅이야? 뭐해, 근데? 이 사람 일 꽁으로 하네, 이거. 아, 일 좀 제대로 합시다. 일단 출근하자. 아유, 비도 많이 오는데 빨리 가야지. 아, 안녕하세요. 뭐야, 왜 이래? 술 드셨어요? 오지 마세요. 왜 이래? 동네가 왜 이렇게, 어? 무서워? 차도, 차도 막 이렇게 버려져 있고. 나 타라는 건가? 일단 타야지. 차 좋네. 누가 이렇게 좋은 차를 버렸어? 뭐야, 왜 내려? 다시 타! 나 왜 이래? 나 갑자기 왜 이래? 뭐야, 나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뭐야, 안 죽여! 왜 이래? 어, 뭐야, 아! 어, 아, 아! 뭐야, 왜 이래? 나 왜 이래? 나, 아, 나 움직이지가 않아. 나 손 놓고 있거든요? 왜 이래, 이거 왜? 왜, 왜, 왜? 왜, 왜? 야, 야, 왜 이래, 이거, 씨. 갑자기 술을 마셨다고? 이렇게? 다 같이? 다 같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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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람 죽네, 사람 죽네. 왜 이래, 이 사람들, 이거? 아! 어, 내가 무슨 꿈을 꾼 건가? 아씨, 날이 밝았네? 내가 꿈을 꾼 건가? 꿈을 꾼 거겠지? 집으로 가자, 일단. 밤, 밤이 되니까 사람들이 또 이상하잖아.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이 사람들이 나한테. 나 왜 이렇게 인기가 좋아? 나 왜 이렇게 인기쟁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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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날 너무 좋아해도. 아, 그래요, 그래요. 저 옴므 맞아요. 옴므예요, 저. 저 옴므예요. 그만, 그만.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와. 천천히 와. 한 명씩 오세요. 사인해줄게. 한 명씩, 한 명씩. 천, 천천히. 아유, 너무 가까이 왔다. 아, 아, 부담스럽다. 부담스럽다. 그만. 그만. 어, 너무 지나친 사랑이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쫓아오지 마, 씨. 비켜, 씨. 나와, 나 집에 갈 거야, 씨. 비켜, 비켜. 아! 야, 둘러싸였다, 씨. 와, 살려주세요. 와, 와, 살려, 와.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아침이 되면은 이거 좀비가 안 되고 이거 밤이 되면 좀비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그러면은 이거 만만히 준비를 해야겠구만. 밤이 되기 전에 요새를 지어야겠어. 이거 안 되겠어. 나를 지켜야지. 오케이, 여기다가 요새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요새 짓는 모드고요. 여기다 저의 요새를 한번 지어볼 겁니다. 네, 마치 심즈 같죠? 심즈 아니고요. 네, 지티에이입니다. 일단 돌을, 돌을 좀 이렇게 설치하자고. 여기가 입구가 되겠죠? 입구를 하나만 만들어 놓는 거지. 좀비들이 하나로만 들어올 수, 들어올 수 있게. 오, 뭔가 지티에이에서 뭔가 그거 같아요. 뭔가 심즈, 심즈 집 만드는 느낌 나. 와우, 지티에이가 이제 이렇게 많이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나의 옴므 요새가 완성되고 있다. 절대 철통방어다. 오케이! 오케이, 나의 플레이를 관전할 수 있는 관객들도 한번 설치해주고. 오케이, 여기서 총 쏘면 되겠구만. 좋아요. 네, 옴므 요새입니다. 옴므 요새. 야, 야, 따라다라따. 일단은 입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들어오는 곳은 여기고요. 나가는 곳은 없습니다. 네, 들어오면 죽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의 이제 총을 쏠 수 있는 공간 마련돼 있고요. 네, 철통방어. 구독자분들, 저의 이제 플레이를 지켜봐 주실 네, 여러분들, 여기 공짜로 못 봐요. 여기, 여기 이거 방청권 신청해야지 볼 수 있는 건데 어떻게든 용케들 다 오셨네요. 네, 오케이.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아시죠? 네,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이렇게 해서 네, 옴므요새 완성. 옴므요새 일 호 네, 완성했습니다. 한번 이게 좀비가 잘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야, 이거 딱 이렇게 내 예상 레파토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좀비들을 불러. 어, 이거 어디지? 일로밖에 길이 없나? 좀비들은 멍청하기 때문에 일로 들어오겠죠. 그러면서 길을 잃어. 그래서 이제 모여있겠지. 그러면 나는 원래 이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넘어가서 일로 올라가서, 어, 뭐야? 뭐, 뭐야? 안 올라가지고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홀로그램이야? 어, 이러면, 아! 이러면 내가, 야, 이거 없애. 예, 작전 변경입니다. 여기로 해야겠는데요? 어, 여긴 됐네. 여기서 그냥 쏠게요. 그리고 차 한 대를 둘게요. 이 차가 나중에 폭탄 같은 역할을 해줄 겁니다. 네, 오케이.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보자고요. 네. 아, 욕은 좀 심하지? 밤이 되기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구독자분들. 욕은 좀 심하지 않습니까? 네, 기다려주세요. 네. 광고 한번 보시고 오세요. 네. 이야, 광고 보고 오니까 밤 됐네. 밤 됐죠? 오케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이 머저리들아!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야, 나 좀비 됐다. 야, 야. 야, 이거 안 된다. 내가 이거, 아, 야, 나 좀비 됐어. 야!
구독자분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밤, 밤 금방 오잖아요, 그죠? 네. 밤이다. 내가 애들을 좀 모아올게요. 네, 옴므 요새 지금 개장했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유, 빈 공간 많아요. 일로 오세요, 오세요. 아유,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자리는 많으니까 일로 오세요. 야, 이거 피리 부는 사나인데? 어, 그렇지, 그렇지. 한 걸음 한 걸음. 그렇지, 오세요. 들어오세요. 어휴, 갑자기 뛰기 있어, 없어? 가만, 가만. 오씨, 뭐야? 뭐, 누가 총 쏘는데? 뭐야? 어, 생존자들이다! 안 돼! 죽이지 마! 씨! 우리 고객님들이야! 씨! 죽어! 씨! 우리 고객님들이 씨! 어, 고객님 괜찮으세요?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아직 덜 모였는데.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일로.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보기 좋아, 보기 좋아. 네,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고. 터져! 터져, 터져! 더럽게 안 터지네. 이거 방탄차야, 뭐야, 씨. 터져줘라, 좀. 와우, 씨. 뭐야, 이거 샷건 리뷰야, 뭐야, 씨. 바이. 하하하하하. 어때? 짜릿하지? 뭐 안 죽었어?
Nope.
이래도? 에?
Nope.
에? 뭐 머리 쏴야 되나? 머리 쐈다. 야, 현실성 있어 이거. 머리 쏴야지 죽어. 오케이, 헤드샷. 오케이, 좀비 사냥 가자. Let's go! 오케이, 생존하자. 내 목표는 생존이야. 비켜 비켜 씨, 좀비들아! 자! 아, 차! 자, 씨! 야, 씨! 파! 차! 차! 파! 차! 차! 아, 씨! 안 돼! 죽을 수 없어! 도망쳐! 파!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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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린다! 우와! 야, 씨, 많아, 씨. 좀비 사냥! 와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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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것들이 와봐, 와봐! 아, 씨! 뒤를 노리다니! 씨, 어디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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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정신 차려! 어, 죽을 것 같아! 하! 무빙! 씨! 자식들 이거, 씨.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헨젤과 그레텔이다, 씨! 씨. 어, 쉽지 않아. Railgun. Wow! 다음 건 폭죽. 폭죽도 위력 있나? 와우! 야, 폭죽 쩔어! 야, 이거 화염병이네, 거의. 예. Yeah. 뭐야, 얘? 뭐, 왜 안 죽어, 얘? <laughs> 다 피하는 거 봐라, 이거? <laughs>
Put Jimmy Bean in the saucepan again.
뭐라고? 야, 이게 무슨, 어, 좀 당황스럽네. 역시 남자는 정장이야. 우리 가족도 왜 이래 또?
You'll like it.
Could you keep it down?
왜 다 좀비가 됐어? 우리 가족이 좀비가 됐어요. 죽여야 돼. 됐나? 이런 씨, 아들밖에 죽지 않았구만. 비켜 씨! 문 비켜! 문 비켜 문! 이런 씨! 불 질러 불. 오케이! 됐어! 미안하다 가족들아. 내가 너희를 지키지 못했다. 부디 제이의 인생에서는 행복하게 살자. 나 혼자 살아서 뭐하겠냐. 같이 죽자. 던지고. 우와 씨! 아저씨 나와요. 아저씨! 우와 씨! 아저씨 나오랬잖아 내가 씨! 나 죽을 거야! 오케이 지금이야! 뛰어! 안녕 가족들! 우와! 일단 좀비 세상이니까 보디가드를 좀 고용했습니다. 보디가드들을. 보디가드들이고. 아! 야, 얘가 나 쳤는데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쏴 쏴! 그렇지! 역시 우리 보디. 어, 야, 야, 야! 씨. 야, 야, 왜, 야, 야! 이 양반들, 야, 야! 야, 다 죽여, 다 죽여! 이 양반들이, 씨, 미쳤구만! 집앞, 집앞, 빨리 와, 빨리 와! 야, 하나 빈다? 빨리 안 와, 씨. 느려 터져가지고, 이것들이. 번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호 끝! 야, 오케이. 오케이, 여덟 명. 내가 너희들을 고용했다. 너희들이 이제 진정한 보디가드인지 아닌지 내가 한번 판명을 할 거야. 한번 판단을 해보고 너희들이 진정한 보디가드다 하면 내가 너희를 데려가겠다. 첫 번째 훈련, 수류탄 피하기. 자! 그렇지! 오, 순발! 아, 한 명 탈락. 훈련 다시 진행. 아, 세 명 탈락. 벌써? 너희들이 최후의 용사들이다. 가자! 우리 다섯 명이면 무서울 게 없다고! 무적 부대다 우린! 멋있어. 쏴, 쏴! 그렇지. 야, 멋있어. 야, 멋있어. 어, 오늘 얼마나 쏘는 거야, 한 명한테? 야, 한 명한테 총 다 쏠 거야? 뭐해? 그만, 그만! 야, 총알, 어... 야, 총알 낭비. 야, 총, 총알 다 썼니? 머리, 머리, 그렇지, 머리. 뭐, 한 발만 걸려라, 야, 뭐야? 야, 너무 낭비인데, 이거? 야, 야, 그만 쏴, 그만, 그만! 야, 그만! 그만, 그만! 야, 씨, 말을 안 들어, 씨. 벌, 벌. 야, 일로 와. 이 자식들이 순발력은 좋아가지고 이것들이 봐줬어 내가.
죽어 이씨. 아! 야야야, 내가 죽였잖아. 왜 이래? 가자 얘들아. 타 타 타 타 타. 아! 나 좀비 됐다. 얘들아 나 쏠 거 아니지? 살려줘. 움직이질 않아. 얘들아 온다. 막아줘야지. 얘 온다고. 보고만 있네. 얘들아 내가 아무리 좀비여도 고용주 아니야 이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너네 일로와. 다 집합. 자식들 다 쓸모없어. 쓸모없어. 쓸모가 없어 이거. 쓸모가. 너 뭐야? 안 꺼져? 쓸모들이 없어. 너 뭐야 살아나? 죽어 죽어. 아유 쓸모없는 것들 씨. 내가 이것들 믿고 씨 좀비랑 싸우려고 그랬더니 씨. 어휴 내가 바보지. 이거 사람보다 개가 낫겠어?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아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얘들아 좀비 올 거야 좀비. 물어! 얘들아 물어야지. 물라니까? 그치 물어 물어. 뭐야 뭐야 이씨. 야 공격 공격. 물어. 그래 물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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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잘한다. 뜯어 뜯어. 근데 너희 참 근데 효율성 없다. 내가 이렇게 한 대씩 쥐어 박아야 물어 뜯는 거니? 얘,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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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그렇지 그렇지. 오 드디어 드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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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씩 맡아. 그렇지 잘한다. 역시 사람보다 개가 낫구만. 오케이 오늘 스테이크 먹자. 오케이 가자. 오케이 살아남아 보자고 한번. 와우 씨. 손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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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그렇지 잘한다. 뭐야 이게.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야 물어 물어. 얘를 물어 얘. 물어 물어. 따시. 아! 집이 최고야. 어 무서워. <laughs> 좀비 무서워요. 저 아침 될 때까지 여기 있자. 이러고 밤샜다. 이러고 밤샜다. 여러분 좀비 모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비는 무서운 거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네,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옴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Yes, it's a good day for singing a song. Yes, it's a good day for moving along. Yes, it's a good day. How can anything go wrong? A good day from morning till night.